<laughs> 자, 친구들, 번개 파워를 쏘며 구구단을 배워봐요. 네 개씩, 네 개씩, 네 개씩 커지는 사 단. 사 단 번개 파워! 네 개씩 커지는 사 단 송! 사, 일은 사, 사, 이, 팔, 사, 삼, 십이, 사, 사, 십육, 사, 오, 이십, 사, 육, 이십사, 사, 칠에 이십팔, 사, 팔에 삼십이, 사, 구, 삼십육. 더 크게 한 번 더 시작! 사, 일은 사, 사, 이, 팔, 사, 삼, 십이, 사, 사, 십육, 사, 오, 이십, 사, 육, 이십사, 사, 칠에 이십팔, 사, 팔에 삼십이, 사, 구, 삼십육. 다 같이 한 번 더 시작! 사, 일은 사, 사, 이, 팔, 사, 삼, 십이, 사, 사, 십육, 사, 오, 이십, 사, 육, 이십사, 사, 칠에 이십팔, 사, 팔에 삼십이, 사, 구, 삼십육. <laughs> 구구단 사 단 성공! 여기는 일, 이, 삼 번개 스쿨! 다 같이 번개 파워!